와, 여기는 산청군입니다. 산청군 생초면입니다. 바로 들어서자마자 터널이 있죠. 이 터널 빠지면은 이정표 보면 아마 알 겁니다. 터널이 산장 끄트머리가 참 좋죠. 끄트머리. 끄트머리가 이렇게 뭐 빛이 팍 돌아오면서 멋지지요. 난 이걸 참 좋아하거든. 터널 끄트머리. 사천 70km, 진주 48km, 산청 10km 남아 있습니다. 진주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지금 48km밖에 안 남았지요.
1km 앞 생초 IC 생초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내비는 또다시 나를 또 유혹을 합니다.
1km 앞 대안경로 분기점이 있습니다.
내비가 나를 또 이 생초 IC 올리라고 나를 유혹하고 있습니다. 35번 고속도로지요. 마찬가지로 고속도로도 마찬가지입니다. 끝번호 넘버가 홀수는 남쪽에서 북쪽으로, 북에서 남쪽으로 이렇게 가는 도로를 맡하고, 마찬가지로 짝수 도로는 짝수가 있는 그 넘버는 동에서 서로, 서에서 동쪽으로 갑니다.
500m 앞 생초 IC 생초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전방은 파란불이네요. 금방 바뀌죠.
300m 앞 생초 IC 생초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아, 이 내비가 내를 또 유혹합니다. 생초 IC 올리라고. 그러나 그 유혹에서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.
잠시 후 생초 IC 생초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오른쪽에 보자. 오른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딸기면 사무소라고 되어 있네요. 딸기면 사무소. 오, 저거 나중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. 오, 딸기면 사무소.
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저는 70km 갑니다. 금방.
킬로미터 앞 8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자, 여기는 남강입니다. 남강. 밑에 여기 강 이름이 남강입니다. 남강 되어 있지요. 여기 쭉 흘러가지고 진양호 이제 댐으로 갈 겁니다. 그 댐에서 다시 밑으로 또 남강으로 내려가지고, 그럼 여기 쭉 가가지고 진주시 진양호로 댐으로 갈 겁니다.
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.
댐으로 가서 모아가지고 우리가 먹고 쓰는 식수 생활 용수지요.
500m 앞 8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급회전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
진주 남강 물이 굉장히 깨끗하죠. 그걸로 갈 겁니다. 가봅시다.